이라는 그걸 보면서 몸에서 느껴진다라는 거죠.
어.
이천사 년부터 지금 십일 년째 모 회사 화장품 모델을 하고 있는데요. 그 뒤로 같이 하는 게 임수정 씨, 이연희 씨도 있지만 최장수 모델은 김희애 씨예요. 그래서 참 같은 중년으로 살면서 자기 관리 철저히 하고 배우로서의 좋은 모습, 부모로서의 좋은 모습 이렇게 보여주는 김희애 씨 보면 참 근사한 여자를 보는 것 같아요.
십일 년간 운동을 다녔다고 하는군요.
여성스럽게 이쁘고 안 이쁘고 개인적인 취향이 어떻고 호불호 이런 거를 떠나서 마흔아홉 살의 나이에 젊은 여성들이 인터넷을 뒤져가면서 김희애 씨의 피부관리법, 메이크업, 패션법 이런 걸 따라할 정도의 워너비 스타가 된다는 것은 정말 그녀만이 하늘이 내려준 배우의 운명을 타고난 게 아닌가 생각해요.
헬스클럽에. 일 퍼센트의 팻도 없다고 그럽니다. 여성들이 닮고 싶은 스타 일 순위 김희애 마흔아홉. 아, 꾸준하게 관리하는 게 비법이죠.
스무 살 십 대는 어, 그냥 정신없이 뭐야?
아, 그 지금 시작하면 되지.
막 이러고 어, 돈도 벌리네 잘 이게 뭐야? 그리고 힘들기도 하고 학교도 다녀야 되겠고 너무 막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삼십 대는 아기 키우고 낳고 뭐 거의 일을 못했었고 아, 집에 가서 애도 보고 싶고 또 뭐 역할도 마땅치도 않고 근데 그냥 끈이 끈 딱 끊지 않고 그냥 그렇게 했었던 거고 이제 지금 나이가 드니까 어머 놓지 않길 너무 잘했다. 그리고 어머 이 나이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너무 기적이고 감사하고 고맙고.
네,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아름다울 한국의 여배우를 뽑는 설문조사가 있었는데요. 고소영 씨, 이영애 씨, 김성령 씨 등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김희애 씨가 삼십구 퍼센트의 표를 얻으면서 단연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네.
연예계에서 자기관리의 신으로 불리우는 그리고 열정적인 삶을 살고 계신 김희애 씨. 이천십오 년도에도요, 김희애 씨의 행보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 톱스타 부부의 만남으로 화제가 됐었던 유동근 전인아 그리고 김희애 이찬진 커플을 만나봤는데 두 부부 모두 서로가 이렇게 믿고 따르고 의지하면서 정성스러운 외조 내조가 어우러졌기 때문에 세월이 흘러도 다들 여전히 최고의 위치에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아, 해봤습니다. 역시 아, 모든 일은 가정의 평화에서부터 시작되네요. 이천십오 년도에도 모든 일이 승승장구하시기를 저희 대찬 인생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찬 인생이 대박 인생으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저희 대찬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찬인생.